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정말 유익한 그러한 바둑 맥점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을 보셔야 되는데요. 지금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리고 싶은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여기 있는 흑석점을 살릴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일단 이곳 내려 빠지는 수 여러분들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물론 이 수가 정답의 첫 수 맞습니다. 그러면 백이 지금처럼 이곳을 이렇게 막아왔을 때가 중요해요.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젖혀가는 수는 끼움수를 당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가 없어요. 여기 있는 흑돌이 먼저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으로 젖혀가는 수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하나 젖혀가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럼 백도 맞겠죠. 흑이 연결을 하면 백이 이곳을 연결을 합니다. 여기서 흑이 이곳을 하나 이렇게 젖혀가고 싶은데요. 이러면 백도 이곳을 끼워요. 자, 이곳에서 단수를 치면 연결했을 때 흑돌이 단술당이기 때문에 여길 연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역시 끊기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모두 잡히기 때문에 실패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곳 젖히는 수가 불가능하니까 왠지 이번엔 이런 식으로 한 칸을 띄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곳으로 한 칸을 띄게 되면요. 지금은 백이 이런 식으로 치받기만 하더라도 자, 이곳을 막으면 먹여치기가 가능합니다. 자, 이곳을 연결할 수가 없어요. 보시다시피 흑이 먼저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러면 이렇게 젖히는 수, 한 칸 뛰는 수 다 안 되면 이런 식으로 한 칸 뛰는 수를 또 생각하시는 분들 또 계실 텐데요. 이 수는 백이 이곳부터 이렇게 찔러가는 수가 좋고요. 흑이 넘어가면 먹여치기를 통해서 역시나 여기 있는 흑돌이 여길 연결했다가는 지금처럼 두게 되어 모두 잡혀 이거 역시 안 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서 많이 고민이 되실 거예요. 이게 그냥 이렇게 젖혀서 뭔가 만들어지기만 한다면 될 것 같은데 여기 있는 흑돌이 지금 제가 표시하고 있는 흑돌과 연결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단순하게 이곳부터 젖혀가는 수 절대 정답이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지금 이 장면에서 과연 어떻게 두어야지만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자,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여러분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그러한 것이 정답이 되는데요. 바로 일선에서 이렇게 입구자 두는 수가 어마무시하게 좋은 수가 돼요. 자, 이 수가 왜 좋은 수가 되냐면요. 일단 백이 이곳부터 이렇게 일선을 내려 빠지게 되면 이 돌을 연결시키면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 칸 뛰는 수가 좋아요. 자, 이곳을 찝어오는 수는 연결합니다. 자, 백이 이곳을 둘 수가 없어요. 자, 이런 식으로 또다시 끼워올 수밖에 없는데요. 단수치고요. 자, 이 돌이 단수기 때문에 연결하면 흑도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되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이런 식으로 두는 것은 그냥 연결하기만 하더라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다시 한번 이곳을 끼워가고 싶은데요. 자, 이 수는 그냥 알기 쉽게 이곳에서 막아가기만 하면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이곳을 찔러와도 연결하면 여기 있는 흑돌이 아주 안전하게 연결이 되어서 흑이 성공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백 입장에서도 이곳 뻗는 수보다는 이쪽으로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수 또는 이곳 찝는 수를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곳을 찝게 되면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있어서 단수 치면 연결하고, 자, 또다시 단수 치면 연결, 끼워 오더라도 여러분 보시다시피 어떻게 되었습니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백은 지금 이렇게 두면 이곳으로 이렇게 차단하는 수가 가장 흑 입장에선 까다로울 수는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흑은 어떻게 두는 수가 있습니까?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있어요. 만약에 백이 이곳을 막았다. 그러면 끊으면 되고요. 자, 이곳을 잡으면 돌려치기 단수. 자, 이곳 연결하면 지금처럼 두게 되어 백을 모두 잡아 흑이 성공이 되고요. 그렇다고 백이 이렇게 늦추는 수는 일선으로 따라 나갑니다. 결국엔 단수 칠 수밖에 없는데 연결하는 순간 백도 여길 연결해야 되는데 본인의 수를 스스로 줄였어요. 그래서 이곳부터 활로를 줄이면 자, 지금처럼 수순이 진행되는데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을 모두 잡고 흑이 살아갈 수 있어 성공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